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토리텔러 크리스입니다. 골프를 치다 보면 공이 어, 공, 카트 도로 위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냥 치다가 뒷땅을 치게 되면은 자칫 손목과 팔꿈치에 큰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 또 골프채도 상할 수 있고요. 오랜만에 지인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중 윤 박사와 권 사장은 서로 천적인데요. 플레이하는 내내 두 사람의 말로 하는 신경전, 속칭 오럴 해저드가 장난이 아닙니다. 다른 두 사람은 이들의 티격태격이 재미있습니다. 그렇다고 둘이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닙니다. 두 사람 모두 싱글 플레이어로 재미삼아 그러는 건데요. 처음 보면 둘이 왼수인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런데 후반 세 번째 홀에서 권 사장의 티샷이 카트 도로 위에 멈췄습니다. 권 사장은 당연히 드롭을 하겠다고 하는데 윤 박사가 골프는 공이 있는 그 자리에서 치는 거야 라고는 바로 앞으로 가버립니다. 다른 친구 둘은 킥킥대면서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치고요. 결국 혼자 남은 권 사장은 얼굴이 굳어서는 공을 한참 노려보고 있는데 잠시 후 그린에 모인 네 사람, 공 네 개가 모두 온그린이나 그린 아주 가까이에 붙어 있습니다. 특히 권 사장의 공이 핀에 가까이 붙어서 버디 찬스가 되었습니다. 깜짝 놀란 윤 박사. 아니, 카트도로 위에서 바로 쳤는데 이렇게 잘 쳤단 말이야? 어, 뭐 재수지 뭐. 몇 번째로 쳤는데? 아, 니꺼 육 번. 순간 윤 박사와 도우미 두 사람은 얼굴이 하얘지고요. 동반자 두 사람은 웃겨서 뒤집어지고요. 권 사장은 여유있게 볼을 마킹합니다. 장난으로라도 짓궂게 구제를 못 받게 하는 사람이나 그렇다고 남의 채로 치는 사람이나 하여튼 두 사람이 끼면 플레이가 정말 유쾌합니다. 그럼 이렇게 카트 도로 위에 공이 있을 경우 플레이어의 판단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치던지 구제를 받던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. 구제를 받는다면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공의 양쪽으로 플레이어가 스윙을 할 수 있는 가까운 지점을 선택해서 기준점으로 선정하고 표시를 합니다. 그리고 공의 양쪽 기준점 중에 공에서 가까운 곳을 선택을 하고요. 이제 원래 공을 집어서 기준점을 중심으로 한 클럽 범위 내에서 구제구역에, 구제구역을 설정하고 어, 무릎 높이에서 공을 드롭하면 됩니다. 이때 공이 구제구역을 벗어나면 다시 드롭을 하고 구제구역 안에 놓이면 그 자리에서 플레이를 계속 진행하시면 되는데요.
필드에서 촬영을 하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면 더 좋을 텐데 제가 여유있게 그럴 형편이 안 되는 관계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민학수 기자님의 영상을 링크로 걸어 놓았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날씨가 무척 쌀쌀해졌습니다. 이번 겨울에는 예년보다 더욱 건강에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요. 환절기 건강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크리스텔이었습니다.